오늘도 주님의 평화가 우리 교우 여러분들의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사도신경으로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그 평안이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그 평안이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그 평안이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그 평안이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그 평안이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이 쉬리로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시편 삼십, 백십구 편, 시편 백십구 편 삼십삼 절로부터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삼십삼 절로부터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구십일 페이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시편 백십구 편 삼십삼 절로부터 사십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봉독하실 때 주의 성령께서 각자에게 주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리이다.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소서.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며 전심으로 지키리이다. 나로 하여금 주의 계명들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이를 즐거워함이니이다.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는, 경외하게 하는 주의 말씀을 주의 종에게 세우소서. 내가 두려워하는 비방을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주의 규례들은 선하심이니이다. 내가 주의 법도를 사모하였사오니 주의 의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의 말씀은 모든 구절들이 히브리어 알파벳 해로 시작하는 시편 백십구 편의 다섯 번째 문단인데, 오늘 시편 저자라고 추정되는 다윗의 진실한 기도요 소원이요 또 그의 인생의 철학이 담겨있는 고백이요 또 간증의 말씀입니다. 읽으면 읽을수록 참 귀한 아, 기도다, 귀한 소원이다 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 본문의 내용을 한마디로 말하면 오직 주의 말씀, 주님의 계명, 주님의 율례를 깨우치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것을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시편 기자는 지금 원수를 물리쳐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불려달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적을 물리쳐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변 사람들로 하여금 나를 사랑하게 해달라는 기도도 아니고 또 건강을 달라는 기도도 아니고 부귀영화를 달라는 기도도 아닙니다. 오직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주의 말씀을 깨달아서 그대로 좀 살아볼 수 있도록 해달라는 그런 기도입니다. 이것이 이 시인의 소원이고 이것이 이 시인의 인생 철학이고 인생의 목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 다윗은, 다윗이 남다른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또 존귀한 생을, 인생을 살게 된 뒤에는 다 나름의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추측을 해보게 됩니다. 사실 다윗의 인생 전체를, 전체를 살펴보면 다윗도 참 실수가 많았던 사람이었습니다. 많은 문제가 있었고 심지어 전쟁과 전쟁터와 정치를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의 피를 흘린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너무나 많은 피를 흘린 사람이었기에 하나님은 성전을 짓겠다고 하는 다윗의 그런 그 요청을 거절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그는 하나님의 남다른 은혜를 받게 되는데 그에게는 무엇이 좀 달랐을까? 아마도 그에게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매우 특별했기 때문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의 한평생의 소원은 부귀영화에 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원수를 이기는 데 있는 것도 아니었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 바로 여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다윗의 이 점을 크게 보셨던 것이 아닐까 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얼마나 귀하게, 다윗을 얼마나 귀하게 보셨는지는 신구약 성경 가운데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신구약, 신구약 성경 가운데 나오는 사람들 이름 가운데 가장 많이 등장하는 이름이 바로 다윗이라고 합니다. 한 팔백 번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그만큼 하나님이 다윗을 귀하게 보시고 다윗의 인생을 기쁘게 보셨다고 하는 것을 간접적으로 얘기해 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이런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기도가 달라지고 정말 정말 이게 필요한 것 같아요. 기도가 달라지고 소원이 달라지고 우리의 인생의 철학과 목적이 달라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인생이 변하게 되고 세상이 변하고 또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다윗처럼 귀하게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다윗과 같은 기도, 다윗과 같은 소원, 다윗과 같은 인생의 철학과 목적을 가지고 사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또 오늘 시편 본문에 보면 다윗은 오직 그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르고 싶다고 하는데, 여기에는 이런 깊은 간증과 자기 고백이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입장에서는 내 생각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나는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나는 얼마든지 잘못될 수 있고 또 잘못 판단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의 뜻만이 선하고 오직 주님의 말씀만이 옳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문제가 있는데 내 노력을 통해서는 도무지 주의 말씀을 깨달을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배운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고 설교를 듣는다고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사람은 너무나 부족하고 부패해 있어서 자신의 의로는 도무지 하나님의 진리를 깨달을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르쳐 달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셔야만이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깨닫게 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허탄한 것을 향하는 내 마음을 바로잡아 주시고 주님을 경외하는 깨끗한 마음을 허락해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끔 설교가 들어오지 않고 은혜가 되지 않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설교자에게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설교자도 항상 자신을 살피고 더욱 분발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설교 성도들 역시 먼저 자신을 좀 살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들 역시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은혜를 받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한번 내게 은혜를 한번 줘보시오. 자, 한번 나를 한번 감동시켜 보시오 하는 태도로 은혜를 받기는 참으로 어려운 것입니다. 문제를 자기에게서 먼저 찾을 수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 은혜 받는 사람들이 있는데 나는 그렇지 못하는가? 그렇지 않습니까? 보면 은혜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자신은 왜 은혜를 받지 못하는가? 깊이 고민하고 문제를 자기에게서 발견하려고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낮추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전에 한국교회와 한국사회가 인정하고 존경하는 어느 목사님에게 들은 이야기입니다. 이분이 어느 교회를 섬기실 때 설교 문제로 아주 많은 어려움을 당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몇몇 분들은 아주 대놓고, 목사님을 대놓고 매주 설교에 대해서 설교가 너무 쉽다느니 어렵다느니 예가 많다느니 적다느니 감동이 있다느니 없다느니 심지어는 이단성이 있느니 없느니 하며 비난을 하고 다녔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아, 이 목사님만 그런 일을 당하는 것은 아닙니다. 대부분의 목사들이 이런 어려움을 가지고 목회를 하는데, 어쨌든 목사님은 그런 비난을 들으면서 자기 설교에 대해서 매우 깊이 고민하고 얼마나 목사님이 몸부림쳤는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오히려, 오히려 설교가 자기 설교에 은혜가 없다고 하는 분들을 통해서 이 목사님이 크게 위로를 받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자기 설교를 비난하는 분들의 삶과 그분들이 가진 신앙의 내용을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이건 정말 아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 내 설교가 만약 저런 분들에게 은혜가 되었다고 한다면 내가 제대로 된 설교를 하지 못한 것이 아니겠는가 하면서 오히려 이 목사님이 크게 격려를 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벌써 은퇴하셨지만 그 목사님은 지금도 아직도 한국교회에서 가장 훌륭한 설교자 중에 한 분으로 매우 귀하게 쓰임을 받고 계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설교자이건 청중이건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신을 낮출 줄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지금 자신을 지극히 지극히 낮춘 상태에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부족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자기가 깨닫지 못해서 그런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가르쳐 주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겸손하기도 하지만 그만큼 자기 자신의 진실을 아는 사람이고 또 그만큼 하나님의 높으심을 아는 고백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하는데 한평생 믿고 한평생 말씀을 읽고 듣고 배웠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을 잘 아는 걸로 알면 이건 매우 곤란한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의 뜻을 다 헤아리는 사람처럼 그렇게 생각한다고 하는 건 매우 잘못된 것입니다. 얼마 전에 어느 권사님이 자주 교회를 옮겨 다니시는 분을 두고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유, 목사님, 이번에도 그 양반들 또 옮기셨대요. 어, 그 사람들 너무 많이 알아서 문제인 것 같아요. 하고 저에게 그런 얘기를 하시길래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에요, 권사님. 사실 그 사람들 너무 몰라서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한마디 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아는 게 아닙니다. 안다고 하지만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이 안다고 착각하지 마십시다. 하나님의 진리의 세계는 그야말로 무궁무진한 것입니다. 미친 듯이 공부를 하고 박사학위를 따고 해도 내가 아는 건 정말 하나님의 진리의 빙산의 일각에도 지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주로 비하면 그저 무한한 이 우주의 한 점, 한 먼지만큼 알았을 뿐인 것입니다. 십삼 세기 중세 천년을 대표하는, 십삼 세기에 살았던 사람으로 중세 천년을 대표하는 신학자요 철학, 철학자 중에 이 토마스 아퀴나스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제가 이분을 공부할 때 굉장히 참 어려웠는데 이분은 신학대전을 비롯해서 매우 많은 저서를 남긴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분이 생애 말년에 하나님의 세계의 실제를 아주 신령하게 경험하고 나서 한 말이 바로 이런 것이었습니다. 그동안 내가 알고 써왔던 것들은, 써왔던 것들은 내가 본 것에 비하면 모두 지푸라기에 불과했다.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천년에 그야말로 한 번 날까 말까 하는 천재 신학자요 천재 철학자인 그가 그것도 한평생 기도하고 수도하면서 하나님의 세계를 나름대로 경험했던 탁월한 영성가가 한 고백이기에 우리에게 말해주는 바가 더욱 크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세계는 그야말로 무궁무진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는 항상 내게 가르쳐 주소서, 내가 내게 깨닫게 해주소서. 나는 아는 것이 없습니다. 혹 제가 안다고 해도 매우 부분적인 것이요, 또 안다고 해도 저는 부분적인 것에 매여서 더 큰 진리에 저는 눈을 감을 수가 있습니다. 제발이지 제 어두운 눈을 열어주셔서 무한한 주님의 세계를 바라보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깨달은 그대로 순종하고 실천하게 해 주십시오. 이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이 드려야 할 여러분 가장 간절한 기도요, 가장 귀한 소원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인생 철학이 되고 인생의 목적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깨달음이 본질적이고 솔직히 나머지는 다 우리 신앙에서 부수적인 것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귀히 여기시고 더욱 선하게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더욱 계시의 정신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신령한 세계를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런 소원, 이런 기도, 이런 철학이, 철학, 이런 간증을 가지고 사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른 새벽 깨워주셔서 세상의 소리를 듣기 전에 먼저 주의 음성을 듣고 세상의 일을 하기 전에 먼저 주님을 예배하고 주께 기도할 수 있는 자리로 불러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신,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우리 기도와 우리 소원이 오직 주의 말씀을 깨닫고 그대로 실천하는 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한평생 우리의 가장 큰 소원이 되게 해주시고 가장 귀하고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의 제목과 소원이 변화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의 철학과 인생의 목적이 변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너무나 부족하고 부패한 우리 진실을 알게 해주시고 무한한 하나님의 높고 넓으심에 새롭게 눈을 뜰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늘 겸손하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기를, 깨닫게 해 주시기를 기도하는 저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각자에게 필요한 것들을 풍족하게 채워주시고 또 자족하는 마음을 주시며 저희 마음을 붙들어 주셔서 주의 거룩함을 담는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